신한은행 중고차 대출 신한마이카 진행하실 때는 저희 모니카에게. 안녕하세요, 모니카 대표 하성현입니다. 신한은행 중고차 마이카 대출 정말 번거로우시죠? 첫 번째, 바쁜 시간 내서 은행 방문하기. 두 번째, 번호표 뽑고 대기 순서 기다리면서 상담 기다리기. 세 번째, 상담하기. 네 번째, 수많은 서류 준비하기. 다섯 번째, 내 중고차 찾아줄 중고차 딜러 찾기. 이 모든 거 굉장히 번거로우실 것 같아요. 저희 모니카 팀이 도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움을 드리는 중고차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 안타까운 소식, 어떻게 보면 슬픈 소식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급하게 미팅 마치고 바로 이렇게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되게 좀 조잡해 보일 수 있는 영상이지만 굉장히 좋은 정보와 필요한 정보, 고객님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정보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니까 꼭 피톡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19년 5월 20일부로 신한은행은 물론 국민은행 여러 가지 1금융권을 중고차 대출 받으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 정보가 많이 바뀌었다는 점, 그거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첫 번째, 대출에 대한 한도, 두 번째, 대출에 대한 기간, 세 번째, 시세평가, 네 번째, 연소득 내 범위 내에서 대출 한도 발생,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부동산 소지자분들은 신청 불가입니다. 총 5가지인데요. 이 5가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자세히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 좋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정보긴 한데 그래도 저금리로 할 수 있는 은행권이니까 다시 한번 계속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출 한도인데요. 대출 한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최대 1억 원에서 최소 4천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1억 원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4천만 원까지가 최대 한도라는 점도 본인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대출 기간이에요. 1금융권 분들은 이미 쓰신 분들은 알고 있고 이제 쓰실 분들도 알 수 있겠지만 1년부터 10년까지 최장기간 가능했던 할부 계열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1년부터 5년까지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년부터 10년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1년부터 5년까지 가능한 대출기간, 이 점도 꼭 숙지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대출한도 연소득 범위 내에서 운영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신한마이카에서 바뀐 부분 중 가장 크게 변형이 있을 것이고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중고차 같은 경우는 등급별 차이가 있지만 기본 한도는 원래 8천만 원, 9천만 원까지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2천만 원에서 최대 4천만 원까지밖에 안 나온 이 한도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 예를 들어서 내가 연봉이 1천만 원짜리 회사원이다 치면 그에 대한 60%, 600만 원만 한도가 나온다는 뜻이고요. 더불어 좀 사례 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연봉이 5천만 원이신 분들은 연소득 60%까지인 3천만 원까지밖에 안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도 꼭 인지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신한마이카지만 전액 할부가 이제 안 될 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세평가라는 내용인데요. 시세평가액을 110% 적용을 해서 기존에는 전액 할부, 이전비까지 해서 전액 할부가 가능한 부분이었는데 이전에 시세평가가 100%까지밖에 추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전비 포함 전액 할부는 힘든 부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인데요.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부동산 소지분들은 아예 대출이 거부입니다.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재산세 납부하신 분들을, 특히 부동산세를 납부하신 분들도 1금융권이 가능했던 부분인데 이제 이 부분도 수정이 되어서 되지 않는 부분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부동산세 내신 분들이 많이 구매를 많이 해주셨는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아쉬운 변경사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다섯 가지 정보가 신한마이카는 물론 1금융권에서 모두 바뀐 정보인데요. 이 정보 고객님도 알고 계시겠지만 다른 고객님들과 지인과 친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댓글에 태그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금융권들이 굉장히 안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금융권 저금리지만 저희 캐피탈로도 저금리 가능하다는 거 저희 모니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믿고 있는데요. 2금융권이지만 저희 모니카에서 직접 진행을 하게 된다면 1금융권과 동일한 캐피탈 금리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1금융권보다 가끔은 낮은 금리로도 안내를 받고 굉장히 좋아하시는 고객님도 있으시니까요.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 모니카 항상 할부도 저희 모니카 측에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모니카 사랑해주신 고객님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신한은행 비롯한 1금융권 중고차 대출 바뀌었다는 것도 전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성현이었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방문한 사람들의 만족도 높은 컨설팅, 중고차의 모든 것, 모니카.